나는야 제비. 봄이 돼서 한국으로 돌아왔어. 흥부 아저씨에게 은혜를 갚기 위해서 박씨를 물어다 드려야 하는데 어디 가서 찾지?
제비구나. 만나서 반가워. 뭘 그렇게 찾고 있는 거야?
어, 흥부 아저씨에게 드릴 박씨를 찾고 있는데 도통 보이지가 않네. 꽃의 요정, 너는 알고 있지?
제비야, 박씨도 좋지만 흥부 아저씨에게 예쁜 제비꽃을 가져다 드리는 건 어떨까?
제비꽃? 어, 나랑 이름이 똑같네. 그런 꽃이 있단 말이야?
그래, 제비 네가 돌아오는 봄이 되면 꽃을 피운다고 해서 이름이 제비꽃인 예쁜 식물이 있지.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여러 종류의 제비꽃들이 살고 있어. 제비꽃은 따뜻한 곳이라면 산지나 들판, 바닷가 어디라도 쉽게 피거든. 우리가 흔히 팬지라고 부르는 이 꽃도 사실은 삼색 제비꽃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제비꽃의 한 종류야. 꽃 아래쪽에는 꽃뿔이라고 하는 주머니 모양의 꽃잎이 있는데 여기에 있는 긴 자루의 끝에서 달콤한 꿀이 나오지.
흥부 아저씨한테 이 제비꽃을 가져다 드리면 정말 좋아하실까? 난 아저씨한테 도움을 드리고 싶거든.
<laughs> 당연히 도움이 되지. 제비꽃은 향기가 아주 좋아서 향수뿐만 아니라 화장품을 만들 때도 사용해. 더군다나 약으로 쓸 수도 있어서 사람들은 제비꽃을 아주 귀하게 여기지. 이런 귀한 꽃을 가져다 드리면 흥부 아저씨도 좋아하실 거야.
좋았어. 이번 봄에는 흥부 아저씨가 기분까지 좋아지시게 이 예쁜 제비꽃을 드려야겠어. 꽃의 요정아, 고마워.